위치의 오류 부분인데요. 접속사, 접속사로 호응할 경우라도 특정 접속사가 주어 뒤에 가는 경우가 있고 무조건 주어 앞에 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접속사가 접속사로만 호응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접속사가 부사랑 호응할 때도 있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바로 변화를 나타내는 就라든가 변화를 나타내지 않는 이유, 이에라든가 또는 便과 같은 부사가 앞에 접속사랑 호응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럴 때는 부사잖아요. 그럼 부사면 위치가 좀 자유롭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주어 뒤 부사 그리고 술어 앞에가 될 건데 이런 위치가 틀렸다든가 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접속사가 쓰여야 되는데 안 쓰였다든가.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점수를 주는 문제는 짝꿍 접속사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이 문장에 쓰여지지 말아야 될 접속사가 쓰였거나 아니면 접속사의 위치가 달라졌거나 아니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거나 하는 경우겠죠, 여러분들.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출제되는 형태. 여기서 약간 더 응용이 되면 첫 번째 특성상의 오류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예를 보도록 할게요. 无论不论不管任凭任 있죠, 여러분들. 자, 无论不论不管任凭任 같은 경우는 뭐뭐와 관계없이 조건절을 구성하는 접속사인데요. 해당 접속사는 자, 해당 조건과 관계없이 모두 B 하다를 나타내요. 그러면 이 조건의 A 부분을 나타낼 때 조금 더 광범위한 범위로 나타내줘야지 결과한다 부분이 자연스럽게 의미가 강조 전달되지 않겠어요? 자, 그러려면 이 无论不论不管任凭任 뒤에 오게 되는 A의 단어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좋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A 자리에는 무엇이 와야만 해요? 의문대명사, 예를 들어서 怎么 어떻게라든가. 그러면 의미가 굉장히 광범위해지죠. 정반의문문, 선택의문문. 선택의문문은 뭐 있죠? 是, 还是과 같은 형태들 있죠. 그리고 양면사, 바로 앞강에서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胜败, 승패 이런 단어 있었고요. 또는 是否 이런 단어들도 있었죠. 이런 양면사가 오게 되면 글의 범위가 넓어지죠. 자, 그래서 특성상의 오류예요. 이러한 无论不论不管任凭任 뒤에 오게 되는 내용은 반드시 의문대명사, 정반의문문, 선택의문문, 양면사와 같이 글의 범위를 넓혀주는 범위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어의 위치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어의 위치라고 하면 사실은 접속사가요.
하나의 주어에 딸려진 두 개 이상의 내용을 연결해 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이럴 때는 주어의 위치가 전체 접속사의 맨 앞에, 즉 문장의 맨 앞에 와야 돼요. 왜냐하면 접속사가 연결하는 건 주어 이하에 있는 서로 다른 술어의 내용일 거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주어가 하나가 아니에요. 주어가 두 개야. 그 말인즉 뭐예요? 이 주어에 해당되는 전체 내용들을 누가 이끌어주고 있는 거예요? 접속사가 이끌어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접속사 1, 접속사 2가 각각의 주어 문장을 끌고 나와서 그 두 문장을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봤을 때 이 주어가 하나일 때와 주어가 두 개일 때 접속사와의 위치가 달라지죠. 주어가 하나일 때는 모든 접속사의 맨 앞이지만 접속사가 두 개일 때는 각각의 접속사의 기본적으로 뒤에 위치를 하게. 喜欢喝酒并且还喜欢抽烟이었어요. 문장을 볼게요. 뭘 테스트한다고요? 접속사가 보여요. 그러면 접속사의 짝꿍이 맞는지 본다고요. 不但,不仅,不光,不只,不单,而且,并且,甚至 B로 연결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不仅,并且,而且 모두 다 같은 거죠. 并且,而且 그리고 甚至까지도 모두 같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홍은 오케이, 맞아요. 그러면 지금 보셨을 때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되는 게 이 문장 안에서 접속사가 잘 쓰인 건가? 점층 관계에 접속사가 쓰이면 되는 건가를 보는 거죠. 자, 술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담배 피는 것도 좋아한대요. 그렇죠? 그러면 내용도 맞아요. 그렇죠? 뭐 점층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술뿐만 아니라 게다가 또한 해당 내용도 좋아한다를 나타내니까요. 네, 기본적으로 점층 관계에서는요, 여러분들 B의 내용이 강조를 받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범위가 넓어지는 내용으로 나열이 되기는 하지만 해당 표현 역시 틀리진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이냐? 이 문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주어와의 위치를 보는 거예요. 不仅이 연결하는 건 他라는 주어의 두 가지 행위성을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不仅이 전체 주어를 이끌고 나와버리면 뒤에 문장도 접속사가 새로운 주어를 또 이끌고 나와야 돼요. 완벽하게 다른 주어의 두 가지 행위를 연결시킬 때만 접속사가 문장의 맨 앞에 있는 거고, 지금 접속사가 붙이는 건 뭐예요? 하나의 주어의 서로 다른 두 행위. 그렇기 때문에 他라는 주어가 문장 맨 앞으로 빠져야지 맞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점층 관계를 나타내는 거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시면 不但,不仅,不光,不只,不单 A잖아요. 이거 모두 다 무엇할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게다가 而且,并且,甚至로 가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론 不但,不光,不仅,不只 다 외우면 너무나 좋겠지만 우선적으로는 해당 표현들을 바로 봤을 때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을 떠올릴 수가 있어야 되겠고요. 사실 제일 좋은 건 관련된 단어들을 같이 동의어로 외워주시는 게 제일 좋죠. 자, 그 다음에 점층 관계를 나타낼 때 주의할 사항도 우리 뭐 있었죠, 여러분들? 而且,并且,甚至 같은 경우는 쉼표 뒤에 바로 와야지 사이에 주어가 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였고요. B의 내용이 자연스럽게 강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내용은 저희가 1강에서 문제풀이 할 때도 같이 살펴봤던 부분인데 여러분들 除了 A 以外 앞에 구조가 똑같은데 여러분 쉼표 뒤에 还 也가 오느냐 都가 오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문장이 나타내는 범위가 달라졌었죠. 자, 还랑 也 같은 경우는 B의 내용이 A의 내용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 역시 무엇하다를 나타내는 거고 또는 우리가 하나의 마을을 새로 지은 모양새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A를 제외하고 모두 다 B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냈었어요. 그래서 의미가 나타내는 범위가 달랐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连 같은 경우는 연결하다라는 뜻의 전치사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까지 연결해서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강조 구문으로 많이 쓰였어요. 본래는 连 A 都 그러면 이 연결된 것조차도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A조차도 이러한데 也 都 也 다 됩니다. 连 A 都도 되고요. 连 A 也예요. A조차도 변함없이 모두 다 이러한데 何况 설령 B는 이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A조차도 뭐하는데 B는 말할 필요도 없다. 그래서 连 A 都连 A 也连都连也 A를 이런 B를 굳이 사실 안 넣어주셔도 돼요. 외우실 때는. 왜냐면 외울 때 헷갈리니까. 그래서 그냥 连都连也 또는 除了以外还也 그냥 바로바로 읽어서 문장 자체가 호응 구조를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 외워주신 게 가 쓰이지 않았어요. 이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不仅 무엇할 뿐만이 아니라 但是 이미 틀렸죠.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냐고요? 네, 출제가 됩니다. 호응 관계가 틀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읽어볼 필요 없이 이 문장은 비문이다. 자꾸 넘어가시면 돼요. 자, 龟 거북이는 两栖动物. 자, 수륙 양서동물입니다. 그들은 거북이들은 육지에서 행동이 느릴 뿐만 아니라 게다가로 가면 안 되겠죠. 행동이 육지에선 느리지만 수중에서는 바로 바뀌어요. 아주 민첩하게. 그렇기 때문에 반전의 의미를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虽然하고 但是로 바꾸면 좋겠죠. 그래서 但是를 지울 게 아니었네요. 但是를 살려주고 앞에 不仅을 전환을 나타내, 반전을 나타내는 虽然으로 바꿔주는 게 맞았죠. 虽然但是로 가도록 합니다. 그래, 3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虽然 비록이었죠. 虽然但是 호응구조 정확합니다. 자, 호응구조가 그럼 정확하게 잘 쓰였나 보도록 할게요. 이 주어라는 수산이라는 것은요, 도와줄 수 있대요. A와 B 하는 것을. 자, 그리고요. 但是 하지만 자, 보시면 우선 할 수 있지만 부식시킬 수 있고 옷을 使衣服 옷으로 하여금 색이 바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使 앞에 지금 주어가 안 보이는데 주어가 생략됐다라는 건데 그럼 但是 문장에도 지금 주어가 안 보이는데 그럼 앞절에 주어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앞절이 접속사 주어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은 접속사 주어면 뒷절도 접속사 주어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 그죠? 근데 지금 접속사 주어가 없단 말이에요. 이 문장 주어가 없어요. 그렇다면 요 주어 역할을 하는 草酸이라는 명사를 앞으로 빼줌으로써 草酸은 비록 이러하지만 부식시킬 수 있고 생략된 주어는 일치했기 때문에 생략했으므로 가능하죠. 이 옷의 색을 빠지게 한다. 이므로 주어의 위치가 접속사의 위치와 틀렸던 문제였습니다. 4번 문장 보도록 할게요. 香水是一种技术产品. 자, 是 동사 있으면 앞뒤 내용이 가리키는 바 내용 같고요. 但 하지만 它而是 자, 而是 반전을 나타내는 거죠. 하지만 그러나였어요. 여러분, 아이고, 지우개. 但是而是不过而且并且甚至 뭐라고요? 쉼표 바로 뒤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但이랑 같이 쓰여지는 부사 있죠? 반전을 나타내주는. 而是를 쓸 게 아니라 하지만 그것은 도리어를 나타낼 但 주어 却 但他却但他却但 주어 却로 써야 되는 거예요. 而是不过然而而且并且甚至 모두 다 쉼표 뒤에 바로 위치를 해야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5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低温尽管会使海面结冰，而且会影响船舶主机的正常运行이라고 문장의 구조가 되어 있어요. 尽管 설령 무어라 할지라도 변함이 없다인 거죠. 而且는 게다가 또한 접속사의 호응 구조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 문장은 비문이었어요. 25년도 4월 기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尽管 A 也로 연결돼야지 而且로 연결되면 안 되죠. 자, 무엇이요? 낮은 온도가 해면을 얼게 할 뿐만 아니라 영향을 끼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설령이 아니라 不仅으로 바뀌어야지 맞는 거죠, 여러분들. 不仅 무엇하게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이거 바꾸실 필요까지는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비문인 것만 찾아내시면 돼요. 尽管而且 호응이 틀려서 25년도 4월 기출로 바로 점수 주는 문제였어요. 자, 6번 보도록 할게요. 我们只要与自然和谐相处，才能保护. 자, 只要그 다음에 才 호응할 수 없죠. 유일무이한 조건을 받는 才는 누구랑 호응해요, 여러분들? 只有 또 뭐 있었죠? 우리 唯有가 대표적이라 그랬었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하나 더 除非 얘네 세 개는 유일무이한 조건만 받아요. 그래서 누구랑 호응해요? 才랑 호응하고요. 只要는 누구랑 호응해요? 就랑 호응하죠? 또는 便이랑 호응할 수 있죠. 就便은 같은 거니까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자연과 평화롭게 지내야지만이, 아이고 이거 해석이 틀렸네요. 죄송해요. 우리들이 才能 할 수 있다. 보호를 할 수 있다. 우리가 믿고 생활하는 여기를 꾸며주는 거죠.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공간을 지킬 수 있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더 7번 문장 보도록 할게요. 7번 문제 어디가 틀렸을까요? 자, 보시면 之所以 나왔죠? 뭘 나타내는 거예요? 뒤에 원인에 따른 결과가 오는 거예요. 문장이 맨 앞에 갈 수는 있어요. 자, 之所以不论是日常生活还是正式场合였어요. 자, 해당 표현은 무조건 문두에 가야 돼요. 之所以 나오고 뒤에서 원인 결과가 따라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미 비문이 됐죠. 자, 그러면 문장 구조 보도록 할게요. 旗袍라는 것은 충분하게 드러냈다. 여성의 아름다운 체형과 곡선미를. 그리고 라고 가면 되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그것은 여전히 深受中国女性青睐的传统服饰, 전통 복식이다. 중국 여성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전통 의상이다 라고 문장 구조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之所以는 문두에 있어야 되는데 우선 틀렸고 앞에 원인에 따른 결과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냥 所以로 받아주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